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미국 주식 프로 십이프로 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4월 19일 2020년 21주차 포트폴리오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마켓은 금요일 다우가 24,242, S&P가 2,874, 나스닥이 8,650 모두 1.5%와 3% 사이에서 크게 반등을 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시작한 큰 반등은 이번 주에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반등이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 현재는 매일 올라가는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한쪽으로는 좋고 한쪽으로는 약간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 바이러스는 미국에 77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감염자가 있고요. 4만 1,000명이라는 안타까운 사망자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보실 때는 240만이 넘는 아주 상상할 수 없는 큰 재난입니다. 다행히 한국을 비롯한 중국, 이란 등 전부 다 잦아드는 추세로 있고요. 특히 한국은 어제, 오늘은 모르겠는데 어제는 8명밖에 확진자가 늘지 않아서 아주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여러분들도 이미 들어서 잘 아시겠지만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방역 상태나 아주 찬사받을 만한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가 개교와 함께 풀어준 것이 지금 급등 추세, 2차적으로 급등 추세에 있어서 걱정이 됩니다. 한국 또한 점점 느슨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싱가포르의 전철을 밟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특히 1, 4분기 실적 발표가 활발히 있는 주입니다. 월요일에는 IBM이고요. 화요일에는 콕, 넷플릭스, 록히드 마틴, 텍사스 인스트루멘트들이 하고요. 수요일에는 AT&T, 페이팔, 램 리서치, 델타 에어라인이 있고요. 목요일에는 인텔, 베리사인이 있고요. 금요일에는 버라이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등이 있습니다. 4월 19일 2020년 현찰은 21,749불 88전이고요. 주식평가액으로는 20,812불이고요. 총평가액은 42,562불이고요. 주간 변동으로 봤을 때는 1,154불이 상승했습니다. 누적 변동률로는 이제 4%가 오른 상황이고요. 올해 들어서 0.14%로 보합입니다. 이미 느끼셨을 텐데요. 현찰이 많이 늘어났죠. 그 이유는 두 종목이 팔려나갔고요. 한 종목을 사들였습니다. 팔려나간 종목 중에서는 어도비가 있는데요. 어도비는 3월 6일 날부터 한 주 한 주씩 사다가 4월 15일 날 다 팔았는데요.
총 매수액은 3,101불이고요. 총 매도액은 3,361인데 워낙 하루의 움직임이 등락폭이 심해서 11%가 넘어가는 것을 보고 stop market order를 집어넣었었는데 8.41%에 체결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260불 84센트의 이득이 있었고요. 비고는 매도 기준 5, 9%에서 예약 매도를 걸어놨는데 8.41%에 체결이 됐습니다. 엔비디아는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에 좀 샀다가 계속 늘려나가고 있었는데요. 2월 24일 날 처음 샀고요. 4월 16일 날 전량 매도를 했는데 총 매수액은 3,947불이고요. 총 매도액은 4,375불입니다. 매도가는 291불에 팔려나갔고요. 매매 차익은 427불 이득이고요. 최종 수익률은 10.83%인데 비고로는 매도 기준 5, 둘 다 굉장히 좋은 주식이니까 장기간 들고 계시는 분들은 계속 꾸준히 모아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되는 것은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제 투자 성향에 의해서 단기 투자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계속 모아서 좋은 회사들을 장기간 보유하시길 바랍니다. 포트폴리오에 새로운 식구가 생겼습니다. 트윌리오죠. 한 달 전 정도인가요? 그때 트윌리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지켜보다가 이번 목요일 날 4월 16일에 20주를 시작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주당 단가는 103불 80전에 샀고요. 지금 현재는 약간 오른 상황입니다. 종목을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맨 위에 있고요. 가장 밑에 있는 것은 아직도 듀폰트고요. 하지만 듀폰트도 그동안 많이 올라와서 이제 17%의 마이너스가 있을 뿐입니다. 이번 주에도 배당은 없고요. RSI 리스트를 보겠습니다. S&P 500은 57.4로 보유 의견이 나와 있고요. 이번 주까지 계속된 마켓의 회복세로 두 종목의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요. 매도는 아마존과 쇼피파이고요. 그 다음에 6종목의 매도 주의 종목으로 테슬라와 뉴먼 마이닝 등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보유 의견에 있고요. 이 리스트가 아직도 116개뿐이 안 됩니다. 좀 더 늘어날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의견을 주시면 좀 더 올리겠습니다. 이번 주 미국에서는 상당한 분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20개 주에 가까운 주가 경제를 열어달라고 항의와 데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주정부와 연방정부의 힘겨루기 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대통령으로서의 그 품위 없는 발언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요하고 있습니다. 물론 갇혀서 지낸다는 것, 집에서 나가지 못하고 많은 샵들이 문을 닫아야 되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정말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는 일인 것이 맞긴 한데요. 지금 현재는 매일 2,000명이나 되는 사망자가 나오고 있고 아직도 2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섣불리 문을 열었다가 싱가포르와 같은 이런 2차 감염이 없으리란 법이 없기 때문에 상당한 충돌이 예상됩니다. 두 진영 다 모두 미국을 위해서 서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절충안이 나오겠지만 제가 여기에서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의문점은 주식시장은 말씀드린 대로 선행지표입니다. 6개월에서 3개월을 내다보고 하는 주식시장인데요. 주식시장이 회복세가 너무 빠르지 않느냐. 마켓이 지금 너무 이 돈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주식시장이 너무 가파르게 회복하지 않았느냐 하는 걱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개미들은 또다시 이렇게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는 상황에서 큰 손들에 의해서 가파르게 오른 것에 의해서 손바뀜이 일어난다면 우리 개미들은 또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조금 걱정되는 의문점입니다. 주식시장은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올라가는 상황에서 사이드라인에서 지켜보고 있던 개미들이 무분별하게 들어갈 때는 잘못하면 또다시 꼭지를 잡는 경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5년, 10년 들고 가실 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결과적으로는 마켓은 올라갈 것이니까 5년, 10년 이상 갖고 계실 분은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매매 차익을 노리고 하는 저 같은 단타하는 사람들은 잘못하면 크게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제가 평소 주식을 봐드리는 것은 중장기적인 생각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런 마켓에서는 5년, 10년 들고 가실 만한 주식들만 소량씩 천천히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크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빨리 잦아들어서 마켓도 올라가고 또 우리의 생활도 좀 더 자유로워졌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4월 19일 21주차 포트폴리오 업데이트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어느 수준에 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인터넷에 돌아다 보면 많이들 올라간 포트폴리오를 봤습니다. 저점에서 많이들 사신 것 같더라고요. 축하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매일 사상 최고치가 되는 그런 날을 기대해 보고요. 저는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